보시면 501번 중요하죠. 부등식 유형 중에 굉장히 중요해서 다시 한번 이제 내주긴 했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501번. 돼? 501번에 뭐라고 나와 있어? A가 음수일 때. 맞니?
네.
중요하죠. 뭐래요? 2ax 플러스 4가 뭐보다? 5 가로 열고 ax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얘를 해결하라는 거죠. 맞아? 근데 이거는 뭐 총괄이고 어디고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아직도 잘 안 된 애가 있다면 이번에 정리를 꼭 하셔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셔야죠. 여기서 보시면 a가 음수일 때 2ax 플러스 4, 5 가로 열고 ax 마이너스 1의 부등식을 풀어라. 이 얘기는 뭐죠? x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야. x의 범위. 그러니까 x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 하죠? x항은 x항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뭐 한다? 이항을 해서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그럼 여기가 2ax 플러스 4, 여기가 뭐가 돼요? 5ax 마이너스 5죠. 맞아?
네.
그럼 5ax가 일로 넘어가서 2ax 마이너스 5ax 맞아? 상수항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죠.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돼. 그 다음 마이너스 3ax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9죠.
네.
이해돼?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뭐 하라고 그랬지?
네.
헷갈리니까 우선 이 마이너스 3을 없애면 좋아.
3부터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3으로 뭐 해주면 돼? 나눠주면 되겠지.
5에 관련.
그러면 어떻게 돼? ax가 뭐가 돼? 마이너스 3으로 양변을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 여기 3이 되겠지. 이해돼?
네.
마이너스 3으로 우선 나눠주는 거야. 마이너스 3으로.
네.
그러면 ax는 뭐가 돼? 마이너스 3으로 나누니까 3보다 커 나갔다. 맞아?
네.
그 다음에 이제 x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a로 양변을 또 나눠야겠지.
네.
근데 a가 뭐죠? 음수죠. 이 음수로 양변을 나눌 거야.
음수.
음수로 나눌 땐 부등호의 방향만 바뀌고 a로 나누니까 밑으로 깔아줘 이 얘기야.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A분의 3.
그래서 x가 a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몇 번이죠?
3, 4번.
4번이요.
이건 다시 정리해 오세요. 강의 듣고. 이해돼요?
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69쪽. 됐어요?
너무 어려워요, 69쪽.
네.
69쪽에 여기도 이제 우리가 부등식의 해 조건이 주어질 때는 선생님이 해를 구하고 수직선상에 나타내고 그 해의 범위에 맞게 이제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 거야. 맞아? 그럼 여기 보시면 500 뭐예요?
네.
9죠?
네.
됐어?
네.
509. 아, 유형이 또 하나 있긴 한데 한번 볼게. 509. 어떻게 하죠? 7-3x. 얘 중에 가장 큰 수가 뭐래? 얘의 가장 큰 수가 4.
4. 4.
근데 이건 어렵지가 않죠. 얘 구할 수 있잖아. 해 어떻게 구하죠? x의 범위. 맞아? 그러면 a-7이죠.
네.
여기까지 돼?
네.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뭐예요?
바뀌어요.
바뀌면서 마이너스 3 깔아주죠. 맞아?
네.
얘 중에 가장 뭐라고? 큰 수가 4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4가 돼야지. 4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가장 큰 수가 4가 되려면 이 안에 들어가는 가장 큰 수가 4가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4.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야 되지. 맞아?
X의 값 중에 제일 큰 애가 얘잖아. 맞아? 그러면 그 중에 4가 제일 큰 수여야 되니까 해 중에 얘가 뭐가 되면 돼? 4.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마이너스 3분의 a 마이너스 7이 4가 되면 되니까 이 방정식을 풀면 되죠. 그래서 a 마이너스 7은 얼마? 마이너스 12. A 얼마죠? 마이너스 5다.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이해가 돼요?
예.
510번 어떻게 풀죠? 해를 먼저 구해주죠.
네.
근데 이 해 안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대? 음수가 들어가면 안 돼. 맞아?
네.
이 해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 음수의 기준은 뭐야? 0이야, 0. 알겠니? 얘 해를 구할 거야. 얘 해 어떻게 구하지? 중요하다 그랬지? 거의 다 틀려. 얘 해 어떻게 구해? 우선 양변에 뭘 곱해?
6,
야, 너 집중 좀 해. 뭐하니? 뭐해?
12.
12를 곱해. 그럼 얼마?
3.
3 가로 열고 x-1. 여기는 12 곱하면 6x-a.
6.
여기 12 곱하면 4a지. 그럼 3x-3 마이너스 6x 플러스 6a. 얘가 4a지.
네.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x. 일로 넘어가면 4a 플러스 3 마이너스 6a지.
네.
그럼 마이너스 3x 얼마야?
마이너스 2a 플러스 4.
돼?
네.
그럼 x가 뭐예요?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밑으로 깔아주지? 맞아?
네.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그럼 얘 해 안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대? 음수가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 그림을 그리셔야 돼. 수직선. 그래서 아, 여기 뭐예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 뭐하다? 커나갔다. 근데 이 안에 누가 들어가면 안 된다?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 누가 나와 있어야 돼? 여기 0이 들어가면 음수가 들어간다니까. 마이너스 0.1, 0.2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0이 어떻게 해야 돼?
맞아요.
밖에 빠져나와 있어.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음수가 들어간다고. 음수가 안 들어가려면 0이 밖에 있어야 돼. 그럼 0보다 얘가 어떤 수야? 오른쪽에 있으니까 큰 수지?
네.
그 다음 얘가 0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선생님? 얘가 0이 되면 x가 0보다 커나 같아지지. 얘가 0이 되는 순간 이 안에 음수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니? 0보다 커나 같다네. x에 음수 들어가니?
아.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지. 그 얘기는 뭐야? 얘가 0이랑 같아져도 해 안에는 음수가 안 들어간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 는 써도 돼, 안 돼?
돼요.
되지. 그리고 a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됐어? 다시 마이너스 3을 곱해주니까 어떻게 돼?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네.
맞아?
네.
그 다음 어떻게 마이너스 2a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a, 아니 2a 뭐가 돼? 3보다 커나 같다지?
네.
A 범위 뭐가 돼? 2분의 3. 그래서 이 문제 나오면 거의 다 틀린다 이 얘기야. A가 2분의 3보다 커나 같다. 이해되세요?
네.
다시 정리해 오셔야 돼. 여기까지. 알겠어요?
네.
이해돼?
네.
그 다음에 5분 쉬었다가 다시 할게요.